어느덧 삼월의 마지막 주입니다. 점차 봄 기운이 완연해지면서 봄비 소식이 있는데요. 특히 강원도 영동지방에는 봄비 소식이 잦고요. 월요일에도 중부지방에 봄비 소식이 있습니다. 그럼 자세한 주간 예보를 통해 한 주간의 날씨를 알아보겠습니다. 삼십일 일은 동풍에 의한 지형적인 영향으로 강원도 영동지방에 비가 오겠고요. 기압골의 영향으로 사월 이일 후반에는 중부지방에, 삼 일은 강원도 영동지방에 비가 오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기온은 전반에는 평년보다 낮겠고요. 강수량은 중부지방은 평년보다 많겠지만 남부지방은 적겠습니다. 주간예보였습니다.